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 정의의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지주택, 지역주택조합 매도 청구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기도 한데, 요거는 지역주택조합 매도 청구 관련해가지고 조합이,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, 정확히 말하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와 뭐 인가된 후에 조합이기도 한데, 그런 조합들이 자기가 사업을 진행하려면 땅이 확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제 뭐 팔아라 이렇게 이제 매도 청구 들어오는 게 이제 매도 청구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, 요건 관련해가지고 울산에서 최근에 이제 소송이 진행돼가지고 결과가 하나 나온 게 있어서 설명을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뭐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직 재판이 끝나서 이제 확정됐다 이건 아닌데 거의 끝난 것과 뭐 동일한 효과가 나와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사실관계는 간단합니다. 울산에 있는 이제 모 지역주택조합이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제 땅을 이렇게 확보를 하고 있다가 일정 부분이 이제 95% 이상 확보돼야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게 있으니까 이제 그 땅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이제 매도 청구를 했습니다. 뭐 매도 청구 이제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었지만 뭐 80% 이상 뭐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거나 95% 이상 뭐 사용 동의를 하거나 하게 되면은 뭐 소유권 이전 등기를 10년 이상 하고 있었던 사람한테는 뭐 95% 확보해야 되고, 그렇지 않은 사람한테는 뭐 이제 80%만 확보된다, 이렇게 제가 뭐 설명 쭉 드렸었는데 이거 뭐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. 하여튼 이제 뭐 매도 청구가 들어왔었습니다. 이제 들어왔는데 저희가 가만히 사건을 보다 보니까 사실 매도 청구는 조합들이 뭐 바보가 아닌 이상 요건을 다 갖춰서 하죠. 대체로 이제 갖춰서 하니까 금액이 얼마나 받냐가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, 저희도 이제 뭐 매도 청구가 되냐 요건을 보는 건 좀 뭐 대충 좀 봅니다. 이제 되나 보자 하고 봤는데 뭔가 좀 이상한 게 있어서 보니까 뭐냐면 사업시행계획 승인도 안 났는데 매도 청구가 들어온 겁니다. 그러니까 사업시행계획 승인이 나야지만 이제 뭐 매도 청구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, 이 사람들은 조만간 사업시행계획 승인이 될 거니까 팔아라 이렇게 소송이 들어온 겁니다. 이건 뭐 황당하죠 이제. 그래서 뭐 저희는 보자마자 그렇게 재판 가서 이제 며칠 전에 재판이었는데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거 사업시행계획 승인도 안 되는데 무슨 재판이냐. 이건 바로 기각해야 된다. 그러니까 저쪽 변호사 말, 조만간 사업시행계획 승인이 될 거니까 추정해달라. 그러니까 추정이 이제 추후 지정의 약자입니다. 변론기일을 이제 뭐 오늘 끝났다 그러면 이제 보통 한 3, 4주 후에 재판을 잡는데 길면 한두 달 될 수도 있지만 추정 해놓고 이제 나중에 며칠 할지 안 정해놓고 재판이 뭐 1년, 2년이 더 가고 그 사이에 사업시행계획 승인이 되면 그때 다시 재판을 열어가지고 팔아라는 매도 청구를 인용해달라고 하는데, 뭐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뭐 재판 누구나 다 걸어가지고 내가 언젠가는 100억을 벌 거니까 빌려줄 거니까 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중에 추정해줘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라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바로 기각해달라 하니까 그래서 뭐 어째 어째 해가지고 이제 조합 측 변호사가 그럼 소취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소를 이제 안 하는 걸 하겠다. 근데 들어올 때는 자기 마음대로지만 나갈 때 못 나가죠. 들어올 때 이렇게 우리 의뢰인들 변호사까지 선임해가지고 놀라게 해놓고는 이제 와서 자기들 해보고 안 되니까 소취하한다면 안 되죠. 소취하 동의 안 해주고 그 기각시킨 다음에 소송 비용까지 다 받아낼 겁니다. 이제.
뭐 그렇게 진행이 됐었는데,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매도 청구를 할 때 그냥 매도 청구가 당했으니까 내가 뭐 시세대로 개발 이익까지 포함해가지고 많이 받고 싶은데 못 받는다 이렇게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, 잘 보다 보면 매도 청구 안 되는 경우도 가끔씩 있어요. 제가 뭐 예전에 한번 얼마 전에 승소 사례를 한번 말씀드렸었는데, 대구에서 이제 사건 같은 경우는 재건축 조합에서 매도 청구를 당했는데 재판이 한 2년 이상 진행되던 거를 다른 변호사 사무실에서 하던 걸 저희가 받아가지고 보다 보니까 이건 매도 청구 자체 뭐 그 요건 자체가 성립하지 않아서 뭐 추정분담금 같은 게 통지가 되지 않아서 기각해야 된다 하니까 바로 기각이 됐습니다. 그래서 조합은 뭐 이제 바로 항소하긴 했는데 제대로 진행이 안 되죠, 이제 사업이. 그래서 매도 청구를 하게 되면 아니, 못 산다, 안 판다, 그러니까 당신들 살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것도 중요한데, 사실은 매도 청구하다 보면은 그렇게 되면 결국 조합은 그 땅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뭐 시세대로 주거나 아니면은 뭐 좀 더 얹어서 웃돈을 좀 줘가지고 사게 되거나 그런 효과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최종적으로는 이제 결국 금액을 많이 받는 결과가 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지역주택조합 관련해 가지고는 지역주택조합 운영하는 지역주택조합 아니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, 그리고 또 뭐 비대위도 있을 수 있고, 이제 조합을 잘 운영하는 거, 또 업무대행사 이런 이제 그 이해관계자가 있고, 또 조합에서 조합원으로서는 나가겠다, 도저히 못하겠다, 탈퇴하겠다, 돈 돌려주라는 사람들도 있고, 또 조합이 진행되다 보면은 그 조합 사업구역의 땅을 가진 사람들이 매도 청구를 당할 때 내가 많이 받아야 되겠다, 아니면은 뭐 매도 청구 아닌다고 하더라도 팔 때도 이제 매도 협의를 할 때도 이제 좀 더 많이 받아, 이런 이제 이해관계자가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 잘 따져봐야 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는 지역주택조합 매도 청구 관련해서 조합이 사업시행계획 승인도 받지 않고 매도 청구 들어온 거는 안 된다. 그러니까 기각시킬 수 있다. 뭐 요거를 말씀드린 겁니다.